정말 참 인생이 변화무쌍합니다. 한 치 앞도 예측을 할 수가 없네요. 예. 또 은퇴 후의 삶은 또 어떻게 변할지. 하... 네, 오늘 드디어 제주특별자치도청 예, 계약서를 쓰러 지금 현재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계약서 쓰러 예, 올라가고 있습니다. 신록 선수 그리고 손영희 선수, 정선희 선수 <laughs> 가고 있어요. 네, 세미나실에서 어, 계약을 하네. 어.
오백 명 예약해서 우리 그냥 최대 구천 원에서 만 원, 저희가 떡만둣국 했는데, 아, 저 떡만둣국, 떡만둣국인데
계약을 했습니다. 네.
뭐.
아, 여기 제주시 이제 역도연맹 회장님이 예, 점심을 좀 사주셔가지고 지금 밥 먹으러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독님,
왜?
감독님,
왜?
저를 뽑은 이유가 있습니까? 이제 어떤 한 팀의 감독으로서 그래도 선수의 어떤 부분을 보고 예, 저를 뽑은 이유는? <laughs> 어?
메달 못 따면 안 돼.
아, 무조건 따야죠, 메달. 그게 중요한가? 사실 메달 따는 게 어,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네, 어제 숙소 들어와가지고 이것저것 제가 정리하고 새벽에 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첫날이라서 좀 분위기 파악 겸 해서 카메라를 좀 안 들고 가고 내일부터 카메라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주도에서의 첫 훈련, 지금 바로 훈련 출발하겠습니다. 네, 최, 췌이야 감사합니다. 네, 오늘 첫날 훈련하고 왔는데 어, 나쁘지 않았습니다. 일단 분위기 파악만 좀 하고 왔어요. 내일부터는 카메라 들고 다시 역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녁 먹고 왔고 어, 좀 쉬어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커피 한 잔 싹 하고 네, 운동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전에는 또 가서 네, 마사지 받고 재활 받고 그러고 왔습니다. 그럼 바로 영상에선 첫 훈련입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네, 최, 최, 감사합니다.
포카라나 무슨 뭐 좀솜? 뭐 그쪽인데 아무튼 이게 사고가 너무 자주 나니까 내 입장에서는 뭐랄까 무슨 러시안 룰렛 있잖아요. 여행을 해보면서 어. 개꿀인지 아닌지를 제가
에, 이마트 가서 에, 장 봤는데 어, 이게 내가 살아가려고 물건을 고르다 보니까 이게 비싼 물건에 선뜻 손이 가지 않더라고. 지금까지는 지금 운동을 아주 가볍게 스쿼트 백 킬로그램 이하로만 좀 지고 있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좀 찍기가 좀 그랬습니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오늘 쉬는 날이어가지고 오늘 같은 경우에 또 어디를 가볼까 하다가 또 제주도 왔으니까 또 여기는 가봐야 될 것 같아서 지금 거기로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최 감사합니다.
어, 근데 제주도가 은근히 차가 복잡하네. 어. 그러니까 이호테우 해수욕장 유명한 데 아니에요, 여기? 그 말 뭐 있는 데인데, 이거? 어, 예. 제가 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뭔가 사주적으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아무도 없는 곳에 제가 가면 이게 갑자기 사람들이 오시거든요. 일부러 저는 식당에 한 명도 없는 식당을 선호하기 때문에 그런 식당을 들어가는데 꼭 그런 식당을 제가 들어가면 또 우르르 따라서 들어오시고, 요런 게 뭔가 여러분 혹시 아시는 분이 있다면 뭔가 어떤 현상인지, 예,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좀 많이 느끼고 있어가지고. 새별 오름. 음. 제가 얼마 전에 경주 갔다 왔는데, 어, 거기 있는 어, 그 못 올라갈 수도 있겠는데 이거 잘하면? 너무 높은데? 예, 가볼게요. 예. 아, 춥다. 추워. 아, 큰일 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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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포기할까? 아, 가보자. 그래도 왔으니까. 아, 좀만 더. 지금까지 온 게 너무 아까워. 야따 멋있다. 와, 멋있다. 오. 여기 위에서 숙박 안 되나? 아, 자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저 신발끈도 안 묶고 올라왔어. 내려갈 때가 더 위험해가지고 신발끈 꽉 매고 내려가야지. 아. 오름에서 체력을 기른 다음에 나중에 한라산 정상까지 한번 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몸이 힘드니까 아무 생각도 들지가 않네요. 너무 좋네. 어, 지금 감기 걸렸는데 여기 올라오는 게 맞나 모르겠어. 아, 추워. 아, 아, 십열 오름 정복 스테이션. 아, 도착. 아, 아, 이제 언제 내려가냐. 또 내려가는 게 더 힘든데. 아, 아이고. 아, 추워서 빨리 내려가 볼게요. 예. 아, 배고파. 아, 배고파. 이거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 올라가서 위에서 보는 풍경도 어, 멋있지만 밑에서 위로 올려다보는 풍경 난 더 좋은 것 같다. 예, 예, 예. 아, 배가, 아, 배가 너무 고파. 근처 아, 로기국수 집을 찾아야겠어. 어, 진짜 로기국수로 전 고기국수요. 예, 죄송해요. 예. 아, 입이 얼었어. 오, 추워. 리뷰가 일만 개 넘어, 넘어가면 어, 가면 안 된다고. 예. 한 명도 식사 안 된다고 하는 거 아니겠죠? 나 이것 때문에 좀 그래. 어, 좀 let's go. 동강 고기국수 출발. 첫, 최. 감사합니다. 어.
이야, 고기국수. 우와. 형제야, 어디야? 형제야, 배 아파? 많이 아파? 똥 쌌어? 동강 고기국수 어, 먹어볼게요. 와, 와, 음, 와, 음. 아, 고맙습니다. 예. 아, 배불러. 동강국수, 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갈게요. 아, 콧물이 좀 나가지고 끼웠습니다. 이번 주 이제 금요일 거의 이제 마지막 어, 훈련인데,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지금 오래 쉬었잖아요. 한 달 반 정도를 이제 역도를 쉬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로딩도 최대한 길게, 초반 로딩을 최대한 길게 가져가는 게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짐워크 하실 때도 이렇게 초반에 내가 운동을 오래 쉬었다면 저처럼 로딩을 좀 길게 가져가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고, 무게는 진짜 가볍게 했습니다. 저는 첫날에 살짝 테스트하기 위해서 백 킬로그램로 했다면 두 번째 날에는 칠십 킬로그램 이런 식으로만 아주 가볍게 하고, 또 오늘은 얼마나 할지 모르겠지만 오늘도 아주 가볍게만 좀 다룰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 금요일입니다. 네, 오후 훈련 출발하겠습니다. 네, 최, 최 감사합니다. 가자. 여기 그때 전지훈련 와가지고 어, 보여드렸던 거기 제주 역도장입니다. 지금 청소년 국가대표 애들 와가지고 훈련을 하고 있는데, 에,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미래의 에, 역도인들입니다. 네. 참고로 이제 중학생 선수들이에요. 중학생 선수들 여기 또 보면, 예, 유명한 선수들도 좀 꽤 있거든요. 네.
네, 오늘 일주일 만에 피치를 살짝 올려서 훈련하니까 아, 죽겠습니다 지금. 아, 아 정신을 못 차리겠네. 마이너스 이제 오십삼 킬로그램급이죠. 문정선 선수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선수가 두 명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예, 훈련 바로 옆에 명동 칼국수 예, 먹으러 왔습니다. 네, 먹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음. 아, 와, 좋다. 아, 죄송해요. 만두 다섯 개 포장했어요. 죄송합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주말에 집에 못 가니까 진짜 너무 외롭고 쓸쓸하고 진짜 할 게 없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어, 자백의 대가 드라마 정주행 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연락 주세요. 밥 한 끼 합시다. 밥 한 끼. 네, 감사합니다. 네. 아, 혼자 밥 먹으려니까 좀 어, 외롭구만. 이 먹어볼게요. 네. 싹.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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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태어나서 처음으로 김치볶음밥 만들었는데 어, 괜찮은데? 맛이 나쁘지 않은데? 어, 신기하다. 어, 나 요리 어, 솜씨가 있구나. 음. 와이프랑 엄마한테 찍어서 보내야지.
검거돼야 될 형사로서 끝까지 추적해서 이제 시작이에요.
음? 음?
꼭 잡아야 돼. 잡으면
역시 김치볶음밥은 김치가 다 하는데 확실히 엄마 김치라. 음.
결혼하시.
인탁시게이 타이거나 트라팽 예요. 네, 또 어찌저찌 지내다 보니까 일주일이 금방 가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벌써 월요일인데 오늘도 회복한다는 마음으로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월요일 오후 훈련 출발하겠습니다. 네, 최, 최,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늘은 제가 삼겹 김치 볶음밥, 삼겹 김치 볶음밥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시피는 엄마한테 어, 들었거든요. 네, 손맛이지. 역시 삼겹살은 손맛이야. 와, 돼지기름 쫙 해가지고. 저는 보통 배달시키면 삼만 원 정도 나오는데 이게 열 번이면 삼십만 원이란 말이지. 근데 이걸 백 번 뭐 삼백만 원이야. 돈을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서 좀 제가 해 먹으려고 합니다. 만들어 볼게요. 짜잔! 비주얼 좀 잘못됐지만 여기에 지금 삼겹살에다가 스팸에다가 계란에다가 고추참치에다가 김치에다가 다 들어가 있거든요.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럼 오늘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오후 훈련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스테이션. 네, 최, 최야. 빨래 싹 개고, 예, 지금 좀 예, 마사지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여기가 어디냐면 거위발 건염, 거위발 건염이라는 곳이거든요. 거위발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이제 그 무릎에 이렇게 생긴 게 세 개가 와서 붙는다 해서 거위발이다 라고 아시면 됩니다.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제주도 해안마을로 물리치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 최 감사합니다. 어, 여기 숙소 앞에 바로 여기 이쪽 유명하대요. 무슨 베이글집이 있어가지고.
아니, 느낌이 좀 쎄하더라고요.
음, 쑥 베이글.
무섭지 않았어요?
베이글은 항상 먹을 때마다 느끼지만 어, 빵보다는 좀 떡의 식감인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어. 예, 감사합니다. 어, 선생님 안 계신데? 근데 이렇게 재활을 할 때 이제 병원하고 이제 치료도 같이 좀 병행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아픈 부위를 잡기에는 훨씬 더 빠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병원도 가고 여기 또 재활도 받으러 오고 좀 번갈아 가면서, 물론 비싸요. 비싸고 돈도 많이 들고 하지만 일단 저 제 전재산을 쏟아 부어서라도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우와, 쌀 쌀. 네, 재활 끝나고 쉴 틈 없이 아, 바로 역도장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으쌰. 와. 삼겹살은 어, 한 명 더 있어야 돼. 혼자서 절대 못 먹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지렸다. 예, 한번 먹어볼게요. 예. 싹 해가지고. 어. 음. 음. 야, 씨, 죽인다.
제가 라면도 서비스로 드릴게요.
어, 감사, 어, 감사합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게 참 사실 저희들만큼 계약을 많이 하는 그런 직업이 있을까 싶습니다. 예, 보통 일 년에 한 번씩 계약을 하고 이제 진짜 어리거나 어린데 진짜 잘한다 하는 선수들은 삼 년 정도 계약을 하지만 보통은 일 년 혹은 이 년 이런 식으로 어, 계약을 합니다. 제주특별자치도랑 예, 계약을 했기 때문에 제가 소속되어 있는 팀의 이름이 빛날 수 있게 어, 저는 선수로서 선수의 책임감을 가지고 예, 사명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췌이야가 지금 현재 편집을 미친 듯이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영상이 올라올 예정이니 밑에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들어가세요. 네. 최최 감사합니다. 네.